돈이 없어도 노후가 불안하지 않은 사람, 통장의 잔고보다 마음의 잔고가 넉넉한 사람들의 비밀. 법정 스님의 법문에서는 무소유의 정신에 대해 이렇게 전하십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해도 부자라고 하십니다. 가난 속에서도 풍요로운 노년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시면 마음이 평안해질 것입니다. 첫째, 작은 것에 감동할 줄 아는 능력이 있습니다. 길가에 핀 들꽃, 따스한 햇살, 차 한 잔의 여유, 돈 한 푼 들지 않는 자연의 선물에서 최고의 행복을 찾아냅니다. 행복의 기준을 낮추면 기쁨은 늘어납니다. 둘째, 남과 비교하는 마음을 버렸습니다. 남들의 화려한 노후와 비교하면 내 초라한 밥상은 불행이 됩니다. 하지만 내 분수에 만족하면 그 밥상은 감사함이 됩니다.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입니다. 셋째, 나눌 줄 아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질이 많아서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눈빛, 친절한 태도, 자리 양보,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을 나누는 사람은 주변을 환하게 밝힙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욕심이 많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자족할 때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노년을 맞이할 것입니다.